아, 그리고 다비치 완전체가 정오의 희망곡이 나온 게 2016년.
귀염둥이. 어머! 그렇게 오래됐어요? 그렇게 오래됐어요?
5년 만이에요, 5년 만.
헉! 어머!
그동안 혜리 씨랑 민경이가 따로따로 나왔더라고요.
아, 그래서 뭔가 익숙했구나.
예. 아, 저 죄송합니다.
<laughs> Excuse.
<laughs> 토크에 렉 먹었죠.
늘 저희는 다비치입니다.
다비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다비치의 이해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다비치의 나머지 멤버 <laughs> 강민경입니다.
딸랑 둘, 멤버 딸랑 둘의 강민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여친 이해리요? <laughs> 우리 이 여사. 이 여사는 차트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고 하죠. 항상 단단한 여자.
텀블러 사용을 뭐라 그래야 되지? 텀블러 사용을 극대화시킵시다.